지금 프레디의 피자가게 실사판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성박사랑 윤박사가 괴물이거든요. 진박사는 학원 갔고 빨리 여기 이상한 피자 가게에서 살아남아야 됩니다, 여러분. 지금 숫자 세는 거 들리시죠? 35가 되면 옵니다. 어? 오는 거 같은데?
1, 2, 3, 4, 16, 17,
어. 오! 문 닫을 준비하시고.
21, 22, 23, 24, 25, 26, 28, 29, 30, 31, 31, 33, 34, 35.
어디 있지? 너 놀래키는 거 아닌가 설마?
아직까지는 안 왔어. 갑자기 뛰어가버리면 왔어.
아, 네. 지금 아직 안 왔다고 하죠.
유튜브 찍는 척.
<laughs> 진짜입니다, 여러분. 네, 갑자기 유튜브 찍었. 아! 아! 아니, 들어오면 안 돼. 아니. 네, 여러분, 뭐 해야 된다?
정말 찍네.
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아니네. 아닌데? 아닌데? 에이! 아니, 오빠 아니.
안녕.